자, 반갑습니다. 다니엘은 밤에 강해지는 특성으로 전투에 이득을 가져오고 순간적인 폭딜과 무적기로 킬 캐치를 하는 캐릭터입니다. 이동기와 무적기를 통한 추노 능력이 뛰어난 캐릭터인데요. 지금부터 다니엘의 무기, 스킬 성능, 스킬 콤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단검을 사용합니다. 단검은 무기의 대부분 이동 속도가 달려있어서 이속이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기 스킬은 암살 플레이를 주로 하는 다니엘에게 더욱 날개를 달아주죠. 단검의 무기 스킬 망토와 단검입니다. 스킬을 사용 시 은신 상태가 되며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 후 무기 스킬을 한 번 더 적을 지정하여 사용 가능한데 사용 시 적에게 피해를 주고 적의 등 뒤로 이동합니다. 암살과 생존 둘 다 적합한 무기 스킬입니다. 은신을 이용해 적이 반응을 못하게 할 수 있고 도망을 칠 때도 생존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의 등 뒤로 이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방을 보고 사용하는 스킬들의 경우 무기 스킬만 써도 쉽게 피할 수 있죠. 자, 이제 다니엘의 스킬들을 볼 차례입니다. 이 실험체는 컨셉이 매우 특이합니다. 밤에 강해지는 컨셉을 가지고 있죠. 다니엘의 패시브, 고독한 예술가입니다. 다니엘은 다른 실험체보다 밤의 시야가 넓고 밤 동안 비전투 중 이속이 증가합니다. 또한 낮이든 밤이든 체력이 일정 이하면 공격력이 조금 증가합니다. 캐릭터 컨셉을 살린 패시브입니다. 밤에는 다른 실험체들보다 유리하게 전투할 수 있는 정보력과 이속을 가지고 있죠. 체력이 낮아지면 데미지가 높아지는데 공격력이 항시 높아지는 것도 아니고 공격력 증가량도 그렇게 높지 않아서 애매하긴 하지만 나름 쏠쏠합니다. Q스킬을 봐야 하는 순서지만 이번엔 조금 다르게 이 스킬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Q와 W에 연관돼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스킬 그림자 이동입니다. 다니엘이 빠르게 돌진하며 그 다음 기본 공격을 강화합니다. 이후 기본 공격을 하면 대상의 반대편으로 넘어가며 추가 피해를 줍니다. 다니엘의 이동기입니다. 이 스킬은 벽을 넘어갈 수 있어서 파밍할 때도 자주 씁니다. 그리고 추노할 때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이는데 적의 반대편으로 순식간에 움직이는 거라 적의 퇴로를 막기도 스킬을 피하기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Q스킬입니다. 왜 이 스킬을 먼저 봤는지 이유도 같이 설명해드리죠. Q스킬 그림자 가위입니다. 다니엘이 지정한 지점에 가위를 소환하여 데미지를 주고 슬로우를 겁니다. 가위를 적에게 맞추면 다음 기본 공격의 속도가 3회 증가합니다. 중앙 지점에 적중 시 강화된 피해를 주며 Q스킬과 E스킬의 쿨 타임이 감소합니다. 다니엘의 주 딜링기입니다. 사거리와 범위도 꽤 길고 넓어서 맞추기 쉽고 맞춘 후 공격 속도 증가는 따로 공속템을 챙기지 않아도 순식간에 늘어나는 이 공속 증가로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Q를 중앙으로 맞추는 게 중요한데 Q와 E의 쿨 타임이 줄어들기 때문에 스킬을 자주 돌려 더 강한 추노력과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 되죠. W 스킬 영감입니다. 다니엘이 적을 지정해 시간이 지나면 활성화되는 표식을 부여합니다. 이때 다니엘의 이동 속도가 잠시 감소합니다. 적은 다니엘의 공격을 받기 전까지 시야가 줄어들고 표식이 활성화될 때까지 다니엘이 준 데미지를 축적합니다. 그 후 시간이 지나면 표식이 활성화되는데 활성화 후 데미지를 주면 적이 속박되고 추가 피해를 주며 축적한 데미지의 일부를 같이 터트립니다. 다니엘의 CC기 겸 딜링기입니다. 이 스킬은 알아둬야 할 점이 W를 걸면 표식이 있는 적은 은신을 하든 풀숲으로 가든 보이게 되고 W 데미지로 적을 처치할 경우 쿨 타임이 초기화됩니다. 그리고 동물이나 NPC에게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또한 사실 이 스킬은 이 시야 감소가 굉장히 중요한데 시야 감소에 관해서는 스킬 활용을 다룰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궁극기 R스킬 걸작입니다. 다니엘은 W 표식이 걸려있거나 속박 상태인 적에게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면 적의 몸에 들어가 지속해서 데미지를 주고 재사용하거나 시간이 지나면 데미지를 주며 튀어나옵니다. 다니엘의 킬 캐치 겸 회피기입니다. 몸 안에 들어가게 되면 무적 상태가 되기 때문에 타이밍에 맞춰 사용하면 모든 스킬을 피할 수 있고 마지막에 튀어나올 때의 데미지는 적의 잃은 체력에 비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막타용으로도 사용하기 좋죠. 하나 알아둘 점이 W 표식은 다니엘의 데미지에 터지지만 궁극기 틱딜과 무기 스킬 데미지에는 터지지 않습니다. 스킬 콤보와 스킬 활용입니다. 다니엘은 암살에 특화되어 있는 만큼 시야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 다니엘만의 밤 넓은 시야, W의 시야 감소, 무기 스킬의 은신을 사용해 적이 다니엘에게 반응을 못하게 해야 하죠. 특히나 W 은신을 사용하면 시야도 안 보이고 발소리도 들리지 않아 적은 내가 어디서 오는지 찍기로 나에게 스킬을 맞추지 않는 한 적 근처까지 손쉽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낮과 밤의 운영 방식이 다릅니다. 적이 나의 위치를 알고 있을 때입니다. 가장 좋은 조건은 E로 적을 따라갈 수 있는 거리에서 W를 사용해 W slow 시간 동안 E와 무기 스킬의 순간이동으로 따라가면 자신의 이속이 크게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좋습니다. 적이 멀거나 평지에서 적을 잡을 때입니다. D 은신으로 접근 후 W, E 평 D Q 평평평 R입니다. 무기 스킬은 현재 체력 비례 데미지라 체력이 많을 때 쓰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스킬을 모두 다 쓴 후 궁극기를 써 적에게 딜을 주면서 스킬 쿨을 돌려준 다음 남은 적의 체력은 Q와 E로 잡아주면 됩니다. 밤 시간이라 시야적 이득이 있거나 풀숲에 숨어 기다리고 있었어서 가까이에 있는 상황이라면 암살이 훨씬 쉬워집니다. W 은신 평 D Q 평평평 궁평입니다. W 은신을 사용하면 적이 내가 어디서 오는지 몰라 적은 갈팡질팡합니다. 그리고 밤에 비전투 이속 증가, 은신의 이속 증가로 적에게 붙은 후 스킬을 쏟아부으면 되죠. 궁을 터뜨리고 나서 나중에 표식을 터뜨리는 게 데미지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궁을 터뜨려준 후 E로 따라가기로 표식을 터뜨리면 더 큰 데미지를 줍니다. 이 스킬은 꼭 마지막에 쓰기보단 표식을 달고 Q 평평평을 하는 도중 적이 도망간다면 중간에 따라가는 용도로 써도 됩니다. 자, 지금까지 다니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공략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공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